굴러가는 와 느콩! 홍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립현대미술관에 다녀왔어요 약간 대기를 하고 들어왔어요 미술관에선 영상 촬영이 안 돼서 사진을 찍었어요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Yes, you did. Ooh, so better if you talk like you're welcome come and talk to me. 오늘은 이렇게 국립현대미술관에 다녀왔어요. 한국에 오신다면 꼭 관람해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라가는아